8월 18일부터 27일까지 알리 취향대전 할인이 시작됩니다. 할인 코드와 다양한 할인 정보 정리해 두었으니 모두 적용받아 즐거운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제품은 도킹 스테이션인데요. 장거리 출장이나 재택 근무할 때 노트북에 태블릿, 외장하드까지 챙기면 연결할 게 늘 많잖아요. 포트가 부족해 번갈아 꽂다 보면 은근히 스트레스 쌓이는데 이 제품은 HDMI 4K dual 디스플레이부터 USB 3.2, RJ45, SD, TF 카드 슬롯까지 한 번에 해결해줘서 진짜 편했어요. 책상 위에 올려두고 모니터 두 대랑 연결했으면 업무 효율이 눈에 띄게 달라지고 외부 카페에서도 노트북 하나만 꽂으면 기기들이 한꺼번에 연결돼 훨씬 효율적이었죠. 전원도 100W PD 충전을 지원해서 쓰는 동시에 충전까지 가능하니 배터리 걱정도 크게 줄었고요. 다만 어댑터 크기가 살짝 묵직한 편이라 휴대성은 아쉽고 맥북 사용자라면 호환성 체크가 꼭 필요했어요. 그래도 복잡한 선 정리 줄이고 깔끔한 세팅 원하는 분들, 원격회의나 재택근무 자주 하는 분들에겐 확실히 개꿀템이었어요. 실제로 소음도 거의 들리지 않는 수준이라 밤에도 무리 없고 크기도 방 한쪽에 두기 부담 없을 정도라 생각보다 실용적이었어요. 과거에는 기기마다 케이블을 계속 바꿔 꽂으며 불편했는데 지금은 하나로 정리되니 훨씬 여유로워졌고요. 깔끔하게 정돈된 책상 위에 작은 도킹스테이션 하나만 놓여있는 모습이 꽤 든든하게 느껴졌습니다. 반복해서 사용해도 안정적이고 매일 쓰는 분들이라면 만족도 높으실 거예요. 이번 제품은 캠핑용 냉장고인데요. 여름에 캠핑 가서 시원한 음료 한 캔 못 마시면 괜히 재미 반감되잖아요. 보통 장바구니 정도 크기의 15리터 용량이라 음료수 몇 캔은 물론이고 고기며 채소도 넉넉히 들어가더라고요. 압축기 방식이라 일반 아이스박스와는 차원이 달라요. 차량 12V 전원에 연결하면 금방 냉각돼 얼음이 필요한 음료나 고기 보관도 문제없었어요. 낚시터에서 잡은 고기를 바로 넣어두거나 차박할 때 간단한 식재료 챙겨 넣어두면 훨씬 편했고요. 온도는 디지털로 조절돼 상황에 맞게 냉장과 냉동을 오가며 쓸 수 있는 게 진짜 장점이에요. 다만 전원 연결이 없으면 오래 유지가 힘든 편이라 장시간 정차 시에는 주의가 필요했어요. 그래도 캠핑 자주 다니는 분들이나 차박 즐기는 분들한테는 여름 필수템이었어요. 집에서는 냉장고가 당연했는데 야외에서도 시원함을 그대로 느낀다는 게 확실히 신세계였죠. 크기는 방 한쪽에 두어도 부담 없는 정도고 무게도 생각보다 들만해서 이동할 때 크게 불편하지 않았어요. 캠핑장 의자에 앉아 두 손에 차갑게 맺힌 음료를 들고 있으면 그 자체로 여유가 느껴졌습니다. 과거에는 아이스박스에 얼음 넣어도 금방 녹아버려 답답했는데 이제는 걱정이 줄어들어 훨씬 쾌적했어요. 반복해서 사용할수록 확실히 값어치가 느껴지고 여름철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이라면 만족하실 거예요. 이번 제품은 차량용 충전기인데요. 장거리 운전하다 보면 휴대폰, 내비, 태블릿, 심지어 노트북까지 동시에 충전해야 할 때가 많잖아요. 이 제품은 100W PD 고속 충전을 지원하고 4포트의 dual Type-C까지 있어서 여러 기기를 꽂아도 안정적으로 전력이 분배돼요. 특히 접이식 케이블 구조라 선꼬임이 없고 회전 방식이라 운전 중에도 방향 맞춰 꽂기 편하더라고요. 실제로 스마트폰이랑 태블릿을 동시에 연결해봤는데 발열이나 끊김없이 쭉 충전이 이어져 마음이 놓였어요. 차 안에 항상 꽂아두면 급할 때 진짜 든든하고요. 출력이 강한 만큼 호환 기기 체크는 필수지만 공간이 좁은 차에서는 살짝 부피감이 느껴질 수도 있었어요. 그래도 업무나 여행으로 장거리 운행 자주 하는 분들한테는 충전 걱정 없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과거에는 보조 배터리 챙겨도 여러 기기를 동시에 쓰다 보면 부족했는데 지금은 차 안에서 다 해결되니 훨씬 여유롭죠. 운전석 옆에서 조용히 충전 불빛만 은은하게 켜져 있는 모습이 꽤 든든하게 느껴졌습니다. 반복해서 써도 안정적이고 전자기기 많이 쓰는 분들에겐 꼭 필요한 아이템이에요. 충전이 끊기지 않는다는 점 하나만으로도 만족도가 크게 달라질 거예요. 이번 제품은 보조 배터리인데요. 휴대폰 배터리 바닥나면 하루 종일 괜히 불안해지는 경험 다들 있으실 거예요. 지도 보다가 꺼지고 연락하려는 순간 꺼지고 괜히 마음이 급해지잖아요. 보통 선 있는 보조 배터리 쓰면 선 꼬임 때문에 불편했는데요.
이 제품은 Qi2 magnetic 방식이라 아이폰 뒷면에 착 달라붙어 선 없이 충전이 돼요. 용량은 보통 스마트폰 두세 번은 거뜬히 충전할 수 있는 수준이라 하루 종일 걱정이 덜했고 출력은 최대 35W라 노트북 보조 충전도 어느 정도 가능했어요. 또 PD 20W 고속 충전을 지원해서 급할 때 빠르게 채워지는 게 마음을 놓이게 해주더라고요. 뒤쪽엔 접이식 스탠드가 달려있어 영상 보면서 충전할 때 각도 맞추기 좋았고 내장 케이블이 들어있어 따로 챙길 필요 없는 게 진짜 개꿀템이었죠. 물론 무게는 살짝 묵직한 편이라 바지 주머니보단 가방에 넣는 게 안정적이었어요. 예전엔 충전선 얽히고 속도도 느려 답답했는데 지금은 붙이기만 하면 되니 훨씬 자유로워졌고요. 충전 불빛이 은은하게 켜진 상태로 탁자 위에 세워진 보조 배터리를 보니 든든했어요. 출퇴근길에 게임이나 영상 자주 보는 분들이라면 확실히 체감 차이가 클 거예요. 하루 종일 충전 스트레스 줄이고 싶은 분들께 꼭 추천드립니다. 이번 제품은 접이식 자전거인데요. 도심에서 자전거 타다 보면 보관이 제일 고민이잖아요. 자전거 거치대 찾기도 힘들고 도난 걱정도 늘 따라오죠. 이 제품은 접이식 구조라 차량 트렁크나 집 구석에 넣어두면 공간 차지가 적고 휴대도 괜찮았어요. 소프트 테일 충격 흡수 구조가 적용돼 울퉁불퉁한 길에서도 흔들림이 덜하고 주행이 안정적이었어요. 작은 휘림에도 속도감이 생각보다 괜찮고 언덕길에서는 가변 속도로 맞춰주니 오르기도 수월했어요. 출퇴근용으로 타봤는데 일반 자전거보다 주차 걱정이 덜하다는 점이 확실히 매력이었죠. 다만 무게는 일반 자전거보다 묵직한 편이라 들고 옮길 땐 힘이 조금 들어갔어요. 그럼에도 접어서 대중교통에 실을 수 있다는 점은 큰 장점이었죠. 과거엔 자전거 보관소가 없으면 어쩔 수 없이 그냥 묶어두고 불안했는데 지금은 트렁크에 넣으니 훨씬 자유로워졌어요. 접힌 자전거가 트렁크 안에 조용히 놓여있는 모습은 든든했어요. 캠핑 다니는 분들이나 도심 주행 즐기는 분들에겐 활용도가 높은 제품이었고 실용성과 휴대성을 동시에 챙기고 싶은 분들께 잘 맞았습니다. 이번 제품은 미니 세탁기인데요. 양말이나 속옷 몇 개만 빨아야 할 때 큰 세탁기 돌리기 아깝다는 생각 다들 해보셨을 거예요. 세탁기 한번 돌리면 물도 많이 쓰고 전기세도 부담되잖아요. 이 제품은 속옷 전용 소형 세탁기라 물도 적게 쓰고 세탁과 건조까지 간단히 해결해줘서 편했어요. 책상 위에 올려둘 만큼 작은 크기라 자취방이나 원룸에서도 부담 없었고 여행 갈 때 챙겨가기도 괜찮았어요. 양말을 넣고 돌려봤는데 짧은 시간 안에 세탁이 끝나고 바람 건조로 마무리되니 다음날 바로 신을 수 있어 좋았어요. 청소도 어렵지 않아 물로 헹구면 끝이라 관리도 쉽고요. 물론 큰 옷감은 넣을 수 없는 한계는 있었지만 작은 세탁물 처리하기엔 최적이었어요. 과거엔 손빨래로 번거롭고 말리기도 귀찮았는데 지금은 버튼 하나로 해결되니 훨씬 수월했죠. 작은 세탁기 안에서 물줄기가 고요하게 회전하는 장면은 묘하게 안정감을 줬어요. 출장 자주 다니는 분들이나 1인 가구라면 반복해서 쓰기 딱 좋았고 작은 세탁 하나에도 귀찮음 줄이고 싶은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려요. 이번 제품은 다기능 접이식 공구함인데요. 작업하다가 공구 찾느라 시간 허비해 본 적 있으실 거예요. 정작 필요한 드라이버 하나 못 찾아서 괜히 분위기만 어색해질 때가 있잖아요. 보통은 툭툭 던져둔 공구가 뒤엉켜서 찾는 데만 몇 분씩 걸리는데 이 제품은 겹겹이 펼쳐지는 구조라서 공구들이 종류별로 한눈에 딱 정리돼 보여요. 열어두면 드라이버, 렌치, 스패너까지 칸마다 맞춤처럼 들어가 있어서 헤맬 필요가 없었어요. 작업 중간에 다른 공구로 바로 손이 닿으니 효율이 확 올라가더라고요. 접어서 들고 다니기 편한 크기라 트렁크에도 부담 없고 한 손에 들어도 크게 무겁지 않아 출장 다니는 전기 기사 형님들한테 특히 유용했어요. 재질은 단단한 플라스틱인데 가벼운 대신 아주 무거운 공구를 한꺼번에 넣으면 살짝 불안한 느낌이 있긴 했습니다. 과거엔 공구 상자 뚜껑 열면 뒤죽박죽 섞여 있었는데 지금은 펼치자마자 가지런히 꽂혀 있어서 마음이 시원해요. 칸마다 가지런히 줄지어 선 드라이버들을 보면 깔끔하게 정돈된 기분이 들었어요. 단순히 정리뿐 아니라 작업 리듬까지 살려주니 체감 차이가 크고요. 공구 흩어져 헤매던 답답함을 줄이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드려요. 이번 제품은 수상 텐트인데요. 여름철 물놀이 가면 자리 잡기가 참 힘들잖아요. 파라솔은 금방 젖고 바람 불면 날아갈까 조마조마했는데 이 제품은 PVC 풍선 구조라 물 위에 그대로 띄울 수 있는 텐트형 플랫폼이에요. 캠핑장에서 부풀려 놓으면 작은 워터파크처럼 변해서 가족들이 안에서 쉬거나 아이들이 놀기도 좋았고 낚시할 때는 의자랑 장비 올려두고 물 위에서 한가롭게 즐길 수도 있었어요. 보통 방 한쪽만 한 2.5m 정사각형 크기라 성인 몇 명이 들어가도 공간이 충분했어요. 햇볕을 가려주니까 한여름에도 덜 뜨겁고 바닥이 안정감 있게 물에 떠있어 흔들림이 덜한 편이었죠. 물 위에 있지만 생각보다 단단한 느낌이라 안심이 됐습니다. 다만 부풀리고 접는데 시간이 조금 걸려 혼자 쓰기엔 번거로운 점은 있었어요. 그래도 과거엔 모래사장에 돗자리 펴고 햇볕에 지쳐있던 것과 비교하면 지금은 물 위에서 그늘진 텐트 안에 앉아 시원한 바람 맞으니 완전히 다른 세상이더라고요. 텐트 안에서 물결이 잔잔히 부딪히는 소리만 들릴 땐 마치 휴양지에 온 듯했어요. 물놀이와 캠핑을 동시에 즐기고 싶은 분들께는 확실히 개꿀템이에요. 이번 제품은 전동 여행 캐리어인데요. 공항에서 캐리어 끌다가 팔 아파 본 경험 다 있으실 거예요. 특히 장거리 이동할 때는 무게에 지쳐서 도착하기도 전에 체력이 빠져버리죠. 이 제품은 본체에 전동 바퀴가 달려있어서 버튼만 누르면 스스로 앞으로 나아가요. 크기는 20인치라 기내 반입이 가능하고 단거리 출장이나 소형 여행에도 딱 맞았어요. 실제로 써보니 공항 긴 복도도 캐리어 위에 앉아 이동할 수 있어 체력 소모가 크게 줄더라고요. 짐과 함께 앉아갈 수 있으니 아이들도 좋아하고 재미 요소도 있었고요. 무게는 보통 캐리어와 비슷한데 스스로 움직여주니 체감은 훨씬 가벼웠어요. 단점은 배터리 충전이 필수라 장거리 여행 전에는 꼭 확인해야 한다는 점이었어요. 그래도 예전엔 무거운 가방 끌고 다니느라 어깨랑 팔이 아팠는데 지금은 편안히 앉아 이동하니 훨씬 여유가 생겼죠. 정적인 순간 공항 대기석 옆에서 전동 캐리어가 조용히 서 있는 모습만 봐도 든든했어요. 출장 많은 분들이나 여행 자주 다니는 분들에겐 확실히 인생템이라 할 만합니다. 이번 제품은 가구 리프터 롤러인데요. 무거운 가구 옮길 때마다 허리에 무리 주고 낑낑대 본 적 있으실 거예요. 특히 냉장고나 장롱처럼 혼자선 꿈도 못 꾸는 대형 가구는 억지로 끌다 보면 바닥에 흠집만 남고 결국 사람만 지쳐버리기 일쑤였죠. 이 제품은 지렛대 구조를 활용해 가구 한쪽을 살짝 들어 올린 다음 네 귀퉁이에 작은 바퀴 달린 롤러를 끼우는 방식이에요. 이 상태에서 밀어주면 묵직한 가구도 마치 미끄러지듯 부드럽게 움직이더라고요. 집안 레이아웃을 바꿀 때나 청소할 때 체감이 확실히 달랐습니다. 보통 장롱 옮기려면 두세 명이 붙어도 끙끙대며 힘들었는데 지금은 혼자서도 가볍게 밀 수 있으니 반전이었어요. 크기는 한 손에 잡힐 정도라 보관도 편하고 무게도 크게 무겁지 않아 트렁크에 넣어 다니기 좋았고요. 물론 바닥이 울퉁불퉁하거나 러그 위에선 롤러가 잘 안 굴러가서 주의가 필요했어요. 재질은 플라스틱이라 아주 무거운 금속 가구를 오래 올려두면 살짝 불안한 느낌은 있었지만 일반적인 집안 가구에는 충분했죠. 과거엔 힘으로만 옮기려다 땀 뻘뻘 흘렸는데 지금은 지렛대 한 번 누르고 밀기만 하니 여유가 생겼어요. 이사 준비하거나 인테리어 자주 바꾸는 분들께는 체력과 시간을 동시에 아껴주는 개꿀템이었습니다. 이번 제품은 뒷좌석 평탄화 매트인데요. 장거리 운전하다 보면 뒷좌석에서 꾸부정하게 자다 목 뻐근해진 경험 다들 있으실 거예요. 차 안에서 편히 누울 수만 있다면 훨씬 쾌적할 텐데 늘 구겨진 자세로 자니 피로만 쌓였죠. 이 제품은 접이식 설계로 뒷좌석 공간을 매끈하게 이어줘서 차 안을 작은 침대처럼 만들어줘요. 실제로 다리 쭉 뻗고 누워보니 휴게소에서 잠깐 눈 붙여도 몸이 한결 가벼워지더라고요. 내마모성 PU 소재라 오염에도 강하고 물티슈로 쓱 닦으면 금세 깨끗해지는 게 관리하기 편했어요. 캠핑할 때는 간이 숙소 대체용으로 좋았고 차박할 땐 필수품이었죠. 크기는 뒷좌석 전체를 덮는 정도라 성인도 눕기 충분했고요. 물론 차량마다 크기가 달라 호환 여부는 꼭 확인해야 했습니다. 예전엔 좌석에 웅크려 자다 허리랑 목이 아팠는데 지금은 평평하게 누우니 피로도가 확 줄었어요. 매트 위에 똑바로 누워 고요히 들리는 엔진 식는 소리와 바람 소리를 느끼니 캠핑장에 있는 듯한 여유가 전해졌습니다. 차박 즐기는 분들이나 가족 단위 여행객들에겐 확실히 여행 퀄리티를 높여주는 아이템이에요. 이번 제품은 차량 라이트 복원제인데요. 자동차 헤드라이트가 뿌옇게 변하면 시야가 좁아지고 밤길 운전이 위험해지는 경험 많으셨을 거예요. 아무리 밝은 전구를 달아도 안개 낀 것처럼 빛이 퍼져 효과가 떨어지죠. 이 제품은 라이트 표면에 쌓인 산화막을 녹여내고 미세 스크래치를 연마해 원래 투명도를 되살려주는 방식이에요. 액체 타입이라 천에 묻혀 원을 그리듯 문질러주면 라이트가 점점 맑아지는 게 눈에 보일 정도였어요. 사용 후엔 헤드라이트 밝기가 확실히 살아나서 도로 표지판이 훨씬 또렷하게 보이고 주행 안정감도 크게 올라갔습니다. 무엇보다 교체 비용 대비 훨씬 저렴하게 관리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었어요. 다만 한번 바른다고 영구적으로 유지되는 건 아니고 일정 주기로 다시 사용해주는 게 좋았어요. 과거엔 라이트가 뿌옇게 되면 교체부터 떠올렸는데 지금은 간단히 복원하니 비용과 수고가 모두 줄었죠. 맑아진 라이트의 불빛이 고요히 반사되는 장면이 꽤 뿌듯했어요. 야간 운전 잦은 분들이라면 안전과 비용 절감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필수 아이템이라 할 만합니다. 구매하는 방법은 영상의 제목이나 더보기라 적힌 곳을 누르면 창이 뜹니다. 거기서 원하는 제품의 링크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